지금 잠실 새내역 방향으로 가는 내선 순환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Inner Circle Train four. 잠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좀 이따 말할라 했는데. <laughs>
여기 이게 맛있대. 나중에 먹어봐.
이거 나중에 먹어보래요.
Melting 초코.
은용이 추천.
안 먹어봤는데. <laughs> 남자친구가 추천.
은용 언니 남자친구 추천. 감사합니다.
아, 아 이거 왜 찍어야 되는데 그걸?
이런 거? 이, 이거 그거라고.
방해.
가는 중.
어딜 가는데? 주소를 잘 모르겠는데. 여기 주소 알려주세요. 얘들아, 봐봐. 뿌링클 콤보가 있대.
음.
이거는 뭐냐, 가슴살이 없고 윙이랑 닭다리만 있대. 어때?
음. 사이드도 시켜야 돼?
뭐 시킬 건데? 골라.
음. 나는 많이.
아니면은 이렇게 하고 밑에 쳐.
음.
기다려봐. 아, 아, 너무 뜨거워.
응, 응, 응.
뿌링, 뿌링.
맛이 언니.
아, 달, 어. 야, 얘들아, 봐봐. 달콤 바삭 치즈볼이 있고 뿌링 치즈볼이 있어.
그럼 두 개 다 시켜.
이거, 이거 시키자.
두 개 다 하면 안 돼? 아니면 어, 뭔데 뭔데 세트 세트?
어어어어어, 어, 이거, 이거 먹으면 되겠다.
세뚜 세뚜.
뭔데? 어제 먹다 남긴 거.
도원이.
윙크 왜? 먹어 먹어. 먹는 거 보자.
도원이의 먹방.
귀여워.
당신은 우리들을 증오하고 계시죠?
뭐라고요?
그렇죠?
어, 뭐라고요?
음. 수녀들 말입니다. 당신은 수녀들을 증오하고 천주교를...
제가 증오하는 것은 무지와 어리석음입니다.
설마 천주교회를 재판하시려는 것은 아니겠죠? 제가 바라는 것은 단지... 사실인가요?
네, 수녀님.
왜 그랬죠?
중세의 수녀님들과 수도사들은 함석으로 만들어진 관 속에서 잠을 잤다고 합니다.
우리는 중세 시대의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그네스.
그건 그들을 성스럽게 만들었어요.
그건 그들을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정말로 맨바닥에서 잠을 자는 것이 관 속에서 잠을 자는 것과 같을 거라고 믿고 있나요?
아니요.
그렇다면 얘기를 해요. 시트는 어디 있죠?
태워버렸어요.
왜 태웠죠?
얼룩이 졌어요.
아그네스, 도대체 몇 번이나 얘기해야 알아들을 수 있겠어요. 생리를, 아, 생리를 아름다운 신의 섭리이고 축복이에요. 부끄러워할 이유가 아무런 이유도 없어요.
네, 수녀님.
자, 그럼 말해봐요.
생리는 가장 아름다운 신의 섭리이고 축복입니다.
다시 해봐요.
생리는
처녀 아그네스에게 아들이 있었네.
아, 있었네. 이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 저, 이렇게 노래 부르기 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맞는데 너무 웃기다.
아. 아.
원래야?
음.
회복시키고 싶었습니다.
전 아프지 않아요.
하지만 당신은 지금 곤경에 놓여 있어요. 그렇죠?
그건 당신이 절 기억시키려 들기 때문이에요. 만일 당신이 떠난다면 전 다 잊을 거예요.
그리고 행복하지 못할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하지 않아요. 당신도 행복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그네스.
당신은 당신이 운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언제나 좋지 않은 것을 얘기해주고 좋지 않은 것을 보여준 엄마를 갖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그건 당신 생각일 뿐이에요. 왜냐하면 당신은 우리 엄마가 얼마나 좋은 사람이었는지를 모르고 있으니까요. 심지어 당신은 우리 엄마가 나쁜 사람이었다고만 생각하려 들어요. 그렇지 않나요?
아그네스.
대답해 주세요. 당신은 내게 한 번도 대답해 주질 않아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아요. 엄마의 실수예요. 당신이 죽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아, 차가.
Never to be. So shy. 빠이빠이 해. 언니 일로 안 가잖아.
같이 가.
어? 저번에 일로 안 갔잖아.
같이 갔어.
아니, 그때 버스 탔잖아.
뭔 소리야, 너 누구야?
어?
여기 같이 타잖아.
왜 나 기억이 없지? 아니, 규현이랑 같이 버스 탔지 않아, 저번 주에?
우리가 먼저 와? 우리 전전역인데 너 봐봐.
나는 똑같네.
출발했어?
응.
어, 우리 출발했어. 비슷하게 가겠다.
너네가 먼저 오겠다. 나와주세요. 출연해주세요.
이거 넣어주세요, 꼭.
제 브라 좀 빼도 되나? 서울대입구 이제 그만 오고 싶어요.